자, 현대기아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이렇게 생긴 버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버튼이 달린 현대기아 하이브리드 차량을 중고로 구매했다가 수리비 40만 원이 갑자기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도로에 다니는 대부분의 자동차에는 지금 보시는 12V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 하이브리드에는 이런 배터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이 배터리의 역할도 같이 담당한다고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제법 있는데요. 현대기아 하이브리드에는 전기 모터의 전력을 공급하는 고전압 배터리와 자동차의 각 전기장치의 전력을 공급하는 저전압 배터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일반 차량에 들어가는 무겁고 커다란 납산 배터리가 아니고 작고 가벼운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고전압 배터리와 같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교체하려면 공임이 은근 나옵니다. 40만 원 정도입니다. 일반 차량의 납산 배터리 교체 비용이 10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선이니까 약 2배에서 3배 정도의 가격 차이죠. 3년, 4년 정도에 한번 바꾸기 때문에 큰 부담 비용은 아닙니다. 물론 소모성 부품의 기간을 다 채웠을 경우의 이야기겠죠. 배터리 불량이 갑자기 생길 수도 있다는 점에서 큰 문제가 될 수 있겠죠. 3년 또는 6만 킬로미터 내에서는 일반 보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배터리가 부풀거나 진단기로 배터리 불량이 확인되어야지만 보증이 가능하죠. 단순 방전이라면 정비소에서 그냥 리셋 눌러 타라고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싸제 블랙박스가 연결되어 있으면 보증도 불가능합니다. 배터리 자체 불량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데 이 블박이 달려있으면 보증 안 해줘요. 내 돈 내고 교체해야 합니다. 교체 비용 40만 원. 배터리 교체가 쉽지 않습니다. 납산 배터리는 그냥 부르면 옵니다. 보험회사를 부르던 출장 배터리 업체를 부르던 출장으로 내가 있는 곳까지 쉽게 쉽게 옵니다. 교체 시간도 5분에서 10분 정도면 끝나죠. 하지만 현대기아 하이브리드는 블루핸즈를 가야 합니다. 그리고 일반 블루핸즈에서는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직영 블루핸즈 하이테크 센터에 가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 이 배터리 수급 문제에 걸리게 되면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를 기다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인터넷에서 제가 확인해 본 결과에서는 뭐 2달까지 기다리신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다 지쳐서 사설로 가서 비용을 더 내고 교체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